매물에서 가까운 고속도로 아이씨를 확인해 보면 상주 영덕간 고속도로 동안동 아이씨에서 현장까지의 거리는 이십오 킬로미터 이내가 되겠습니다. 이 차선 도로를 접한 창고, 저온창고, 농기계 일체를 포함한 청송 사과과수원을 소개합니다. 경북 청송군 현서면 소재지에 위치해 있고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입니다. 토지 전체 면적은 오천사백십팔 제곱미터, 평수로는 천육백삼십구 평인 청송 사과과수원이 되겠습니다. 지목은 정가답이고 방위는 정남향으로 위치해 있는 사과과수원으로 추천 용도로는 귀농이나 귀촌지로 좋은 매물이 되겠습니다.
청송군 현서면 소재지에 저온 창고와 창고, 도로 부지를 약 이백 평 정도를 공짜로 사용하고 있고 위치 좋은 곳에 있는 청송 사과수원을 소개하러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좋은 창고와 농기계 보관 창고, 쉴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는 창고 건물도 자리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장비를 보관하는 창고입니다. 안에는 관리기하고 전동차, 사과를 나르는 데 쓰는 전동차입니다. 이곳은 휴식을 취할 때 그리고 다용도로 쓰고 있는 창고 내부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사선 도로를 백삼십 미터 이상 길게 접하고 있는 곳에 방위도 남향으로 위치하고 전방이 탁 트인 곳에 있어서 하루 종일 햇살이 매우 좋은 곳에 있는 사과 과수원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사과수원의 지목은 답입니다. 용도 지역은 농림지역이며 전체의 면적은 오천사백십팔 제곱미터, 평수로는 천육백삼십구 평인데 제가 서 있는 이 위치가 도로부지입니다. 한, 이 가수 하나 심어져 있는 이 위치가 도로부지 위에 심어져 있는 곳입니다. 이 도로부지를 공짜로 사용하고 있는 장점이 많은 청송 사과수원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님께서 허리를 다치셔가지고 과수원을 팔게 됐는데요. 이곳에서 사용하는 농기계도 같이 준다고 합니다. 농기계 종류로는 리프트기와 관리기, 풀베기 포함입니다. 전동차, 사과를 나를 때 쓰는 전동차, 전동 분무기가 되겠습니다. 경계 부분을 따라서 저는 촬영을 해가고 있습니다. 사과나무 연식은 좋은 것 같습니다. 제일 앞쪽 라인, 이곳은 도로부지로서 공짜로 사용을 하고 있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여기 경계 끝부분이 나오네, 그죠? 음, 이쪽으로 올라갑니다. 경계 부분은 이렇게 표시를 잘 해두었네, 그죠?
사장님, 과수원에 지금 들어오는 물은 어떤 과정을 거쳐 오는 거죠?
아, 요거는 이제 수자원 공사에서 밭, 밭, 밭에 이제 이 지역에 전부 다, 어, 우리, 우리 집하고 요, 요게, 요게, 예, 요 마을에 하고는 수자원 공사에서 이제, 어, 전부 다 이제 밭에 농사 짓는데 불편함이 없이 거기서 그 이 사용료라든지 이런 걸 전부 다 군에서 다 지원을 다 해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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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마을에 쓰는 거를 공동으로, 예, 네,
그러니까 이거 아무리 써도 뭐, 어, 뭐 전기세라든지 물세 같은 이런 거 없지.
아, 네, 아, 아, 전기세 없고, 물세 없고, 물 부족한 상태 아니고, 충분하고, 예,
예, 예. 아이고, 어, 충분하고. 그, 그러고 이제 이 물이 이제 여기 말고 저쪽에 보면 요런 산정가 한 개 있는데 거기서 이제 절로 라인 깔아가 이 호수로 점전식, 점전식 호수에 물이 이제 똑똑똑똑 해가지고.
네, 하나 더 있더라고요. 아, 예, 예, 간정호수. 네, 떨어지게끔. 품종은 미얀마 부사가 칠백 주 정도, 홍옥이 열한 주, 홍로가 오십 주 정도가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홍로는 가을 추석 때 따는 사과입니다. 연식을 보면 이렇게 좀 오래된 두께가 두꺼운 나무가 십이 년에서 십사 년생, 그리고 제일 많이 보이는 사과나무가 팔 년에서 구 년생, 좀 어리게 보이는 그 사과나무가 육 년생 정도입니다. 수확량을 확인해 보면 천칠백 박스, 노란 박스입니다. 이십 킬로그램짜리 천칠백 박스 정도가 수확이 되고, 매출을 보면 연 육천만 원 이상이 되는 사과수원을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과수원 주변 여건을 한번 확인해 보면 이 차선 도로가 백삼십 미터 정도 직접 접하고 있고, 버스 정류장이 있는 곳까지 거리는 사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현장에서 면사무소가 있는 곳까지 거리는 육 점 오 킬로미터 이내이고, 그곳에 각종 편의시설들이 자리해 있습니다. 버스터미널, 은행, 시장, 마트, 식당, 미용실, 학교 등등이 그곳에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 차선 도로를 백 미터 이상 길게 접한 곳에 햇살 바른 위치에 있는 청송사과수원의 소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오성 땅돌이티비의 저 박소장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